자, 이 문제는 에프 일은 됐네요. 그 다음에 f prime 일은 이네요. 조건이 두 개가 나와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여기 써먹으라고 나온 거니까 적분을 진짜로 해야 되겠네요. 자, 미분부터 할까요? 자, 여기 미분을 하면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아니군요. x분의 a가 나오죠. 자, f prime 일이 이니까 일을 넣어요. 그럼 a는 이가 되죠. 그래서 a 값은 나왔고요. 그러면 여기다 써야죠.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가 이미 나왔죠. a가 이니까 이 ln x 더하기 b가 되죠. 자, 요거는 이미 외우셔야 되는 적분이니까 꼭 외우십니다. 됐죠? x ln x 빼기 x가 돼요. n은 bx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계산을 해볼까요? 여기에 이를 넣어요. 자, 이를 넣으면 이에 이 넣으면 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영이 되죠. 플러스 비가 되고요. 자, 빼기. 자, 이를 넣어요. 그러면 영이 되죠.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 자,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b가 되죠. 자, 이렇게 나오죠. 됐죠? n이 영이니까 됐고 b가 여기 보이네요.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이죠. 그래서 b는 일이 되네. 그래서 a는 이가 되고 b는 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